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이 아니라 오늘은 자기소개 영상인데요. 어? 갑자기 웬 자기소개 영상? 원래 유튜브 초반에 자기소개 영상을 올리는 게 맞지만 제 유튜브 방향성이 제대로 잡지 못해서 영상을 찍지 못하고 있었습니다만 지금이라도 이렇게 찍어 올려봅니다. 저는 트위치에서 게임 및 소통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유튜브에는 보시다시피 게임 영상 또는 소통 영상이 업로드가 됩니다. 주기가 없긴 하지만 저는 노래나 연기, 성대모사처럼 그런 엄청난 재능은 없지만 저만의 재능이라 하긴 또 뭐하지만 재능이라 한다면은 제가 상황이랑 텐션에 따라서 달라지는 목소리와 사람인가 싶은 정도의 멍청함을 가지고 있어요. <laughs> 아직 편집이나 썸네일, 영상 제작 등등 저 혼자서 운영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기소개 영상도 눈이 심심하게 자막만 바뀌는 점 죄송합니다. 추후 여건이 된다면은 영상과 함께 제대로 된 자기소개를 만들어서 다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자기소개 영상 부족하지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